아, 아주 뭐 힘이 넘쳐나는군요.
네, 첫 번째니까요.
네. 예.
네.
그 침대 위에 그 호날두, 그 포르투갈의 호날두인지 브라질의 호나우두인지 정확하게 밝혀달랍니다.
아, 그래요?
브라질의 호나우두는 35세에 은퇴했대요.
아, 엄청 부상도 많았고.
네.
<laughs>
<laughs>
발재간 화려하니까 호날두겠지. 예, 호날두일 겁니다 아마.
네, 알겠습니다.
네.
자, 그러면요, 뉴스 한번 만나볼까요?
그럽시다.
준비됐습니까?
아이, 됐죠.
예, 좀 적극적으로 방송을 좀 살려냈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좋습니다. 오늘 적극적으로 갑니다.
좋습니다. 자, 금요일 방송 한번 제대로 살려보겠습니다.
네.
뉴스 만나러 출발합니다. 보도본부 사이다 헤드라인.
어서 오게. 장이장이 최짜장이.
아유, 반갑습니다, 국장님.
그래.
네.
적극적이야 오늘은.
아, 오늘 좀 진짜 적극적으로 부탁드리겠습니다.
뉴스 엄청나 꼼꼼히 다 들을 거네.
아, 아니 듣는 게 아니라 준비를 해오셨어야죠.
아, 뭘 준비해.
아, 이 자리에서 뉴스 처음 듣는 거예요?
계속 그걸로 가야지.
아, 그렇습니까?
왜냐면 이제 시청자분들과 함께 돼야 되니까 우리는.
네, 제가 요즘에 그 대한민국 존재하는 라디오 다시 한번 또 딱 들어봤습니다. 아, 역시 매불쇼가 아직까지는 압도적으로 제일 재밌어요. 근데 뉴스를 다루는 프로그램들도 제가 딱 한번 모니터링 했는데 뉴스를 다루는 방송 중에서는 저희 우리 사이다 헤드라인이 가장 허접해요.
제일 떨어지잖아.
네, 그거는 명확합니다.
허접하지.
<laughs>
그건 우리가 승부를 굳이 그쪽으로 갈 필요는 없다고 봐.
아, 그렇습니까?
예.
아, 욕심도 안 내는군요.
아, 여기에서 뭐 우리가 그 시청자들이 청취자들이 뭐 이것 때문에 듣는 건 아니잖아. 예.
아, 여기에 뭐 우리의 어떠한 논평이 들어갈 필요 없는 거죠?
그럼. 그럼.
예, 좋습니다. 박하윤 기자 어서 오게.
네, 안녕하세요. 박하윤입니다.
아유, 우리 박하윤. 박하윤이 그 유튜브 채널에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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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op it. 우리 박하윤?
<laughs> 아니 그냥 그
우리 박하윤? 뭐야?
이게 바로 허접하게 만드는 거예요.
<laughs> 아, 이거 언어 습관이야, 그냥.
우리 청국장 나 한 번도 못 들어봤는데.
<laughs>
우리 신기루도 한 번도 못 들어봤고.
아, 우리 신기루 한 번도 안 했습니까, 제가?
안 했잖아.
아, 그래요? 네.
나 열심히 한다고 했다잉.
아, 알겠습니다. 어우, 다 잡아내시네.
다 잡아낼 거야 오늘.
박하윤 기자가 매불쇼 유튜브 채널에 자기가 나온 영상 거기에 그 댓글을 또 달았더라고요.
네.
쓸데없는 짓 하지 말게.
댓글을 그러니까 아무도 거기에 대해서 안 좋은 글을 달 수가 없어. 그거를 또 팟빵이랑 무슨 모종의 거래가 있었는지 맨 위에 고정을 시켜놨어.
아유, 유치하다 유치.
그 어떤 의미로 올린 거야?
이게 사실 제가 I don't care 하잖아요.
아, 프로그램.
거기서 고라니님이 이제 미션으로 유튜브를 살려내라. 그래서 돈을 좀 벌어라. 이렇게 해서 유튜브를 어떻게 살리면 돼요 했더니 여기저기 기웃기웃거리면서
<laughs>
댓글 달으라고?
<laughs> 댓글 달고 <laughs> 그래 보라 그래서 한번 했어요.
아, 거기 이제 뭐 빙구웃음 앞으로 웃지 않겠다. 뭐 이런 또 글을.
아, 맞다.
그럼 당연히 아니에요. 빙구가 예뻐요. 뭐 당연히 그 예상하고 달았을 거 아닙니까?
아유.
그 모습 전세예요. 뭐 이런 거. 그거 다 지켜보면 스무트하게 바라봤잖아 또.
맞아요. <laughs>
<laughs>
그러니까 거기 헤드가 지금 고라니야? 전략 짜는 사람이 고라니야?
네, 거기 고라니님이세요.
네.
아이고.
고라니님이 MBC에 장성규 씨랑 같이 라디오를 하나 봐요. 그래서 제가 물어봤어요. 최욱이냐, 장성규냐? 그랬더니 우리 규디라고. <laughs>
<laughs> 아, 확실히
QD. 아, 장성규.
잘 찾아가는구만. 네.
자, 그럼 뉴스 갑시다.
네, 알겠습니다. 오늘도 첫 번째 소식은 코로나19부터 준비를 했는데요. 코로나 정말 심각합니다. 오늘 0시 기준 국내 코로나19 신규 확진자 수 벌써 569명입니다. 이틀째 500명대를 기록한 건데요. 이 중 국내 발생이 525명, 해외 유입이 44명입니다.
네.
근데 저도 안 좋은 소식이 있어요.
뭐.
코로나 때문에 국방에서도 RC를 쉬게 됐어요. 제가 이제 외부인이잖아요. 그래서 거기 관계자 아니면은 들어오기가 좀은 그렇다. 거기 안에서 되게 많이 확진자가 발생했나 봐요.
아, 사실 그 요즘 같은 시대에 잘라낼 때 코로나만한 <laughs> 변명이 없거든요.
그래서 너무 슬퍼요.
<laughs> 네. 아, 사실 <laughs> 뭘 슬퍼요.
아, 지금 슬픔이야.
현실을 또 알아야죠. 얘도 어른인데.
아, <laughs> 그렇다.
아, 얘도 성인인데 알 건 알아야죠.
그래서 이 어감이 얘도 성인인데 얘도 어른인데? 채짜장. 채짜장. 이거 내 생각하는 게 맞나? 채짜장?
아, 오늘 정말 다 잡아내시는군요. <laughs> 네.
<laughs>
오늘 다 걸려. 네.
네.
알겠습니다. 지금 사실 코로나 때문에 거리두기도 이제 격상되고,
국방부 지금 군인들이 휴가도 하나 못 나가요.
아, 뭐
맞아요.
예.
그거 하나 바라고 진짜 참고 견디는 건데 지금 상황이 정말 안 좋긴 안 좋습니다.
그럼. 예. 그러니까 날씨 정도는 좀 양해합시다 우리.
네.
알겠죠? 안 돼?
너도 성인인데 그 정도 견뎌내야지.
네. 견뎌내야죠. 근데 이게 맨날 뉴스로 자영업자분들 힘들다 이런 거 전하다가 제가 직접 겪으니까 진짜 힘든 것 같아요.
확 와닿는구만.
아, 진짜 또 확 와닿네. 자, 이런 걸 또 사실 경험을 해야 이런 뉴스가 정말 내일처럼 다가오는 겁니다.
좋아.
자, 다음. 아, 어제 우리가 이제 잘 못 다룬 부분이 있었는데,
네, 또 맞아요. 어제 청국장님이 수능에 대해서 물어보셨는데 시원한 답변을 못 드린 것 같아서 제가 준비를 했는데요.
수능 관련 방역에 대해서 저희한테 물어보셨는데 저희가 대답하지 못하지 않았습니까?
어제 기자 또 까는구만 저렇게 돌려서.
<laughs> 아, 네.
아니요, 진짜 잘하세요. 앞으로 수능까지 일주일도 채 남지 않았는데 급증하는 코로나19 확진자로 인해 수험생들의 긴장감도 더 높아지고 있습니다. 현재까지 확진 판정을 받은 수험생이 21명이고요. 자가격리 통보를 받은 수험생은 144명인데 그래서 먼저 확진 판정을 받거나 자가격리 통보를 받은 수험생들은 반드시 관할 교육청에 해당 사실을 알려야 시험장을 배정해 준다고 합니다.
아,
그래서 확진 수험생은 병원 또는 생활치료센터에서, 그리고 격리 수험생은 별도 시험장에서 각각 응시를 하게 되는데요. 자가격리 수험생의 경우 시험 당일 보호자 등과 함께 자차로 별도 시험장까지 이동이 가능한지도 함께 신고를 해야 됩니다. 만약에 자차 이동이 불가능할 경우 구급차로 시험장까지 이동을 할 수 있게 해주신다고 하네요.
아, 사실 그 1년 동안, 1년이 아니죠, 사실은.
뭐, 음,
예, 정말 오랜 기간 이제 준비를 했는데 환경이 또 바뀌고 병원에서 시험 보려고 하면 이게 사실 쉽지 않을 거 아니겠습니까?
음, 아.
좀 안타깝네요.
네, 그렇다면 시험장 분위기도 좀 전해드릴게요.
시험장 분위기?
네.
음, 음,
시험장 분위기 일단 모든 수험생이 체온 측정을 해야 되고요. 또 반드시 마스크를 착용해야 됩니다. 다만 마스크를 벗어야 하는 예외 상황도 있는데 감독관이 신분 확인을 할 때는 마스크를 잠시 내려서 얼굴을 보여줘야 되는데 이때 만약에 불응을 하면 부정행위로 간주돼서 시험을 보지 못하게 된대요. 또 식사할 때도 잠시 마스크를 벗을 수 있지만 본인 자리에서만 먹을 수가 있다고 합니다.
음,
또 책상마다 칸막이가 설치가 돼 있는데 혹시 이렇게 답안이 비칠 수도 있잖아요.
아, 그렇죠.
음,
그래서 반투명 코팅이 돼 있다고 하고요. 또 밑면에 한 40cm가 뚫려 있어서 시험지가 이렇게 있으면 넘겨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쭉 밀 수 있도록 이렇게 편의시설을 가져놨다고 해요.
음,
네, 그 답안이 그 비쳐도 사실 처음 보는 애이기 때문에 얘가 공부를 잘하는 애인지 못하는 애인지 <laughs> 그게 이제 판별할 수가 없기 때문에 비쳐도 그거를 훔치기가 사실상은 어렵습니다.
음. 아, 아, 아. 아, 빨리 나는 근데 이 수능이라는 그 이벤트 자체가 우리나라에서 이렇게 큰 비중을 좀 안 차지했으면 좋겠다.
아,
온 나라가 그냥 수능 하나 되면 뭐 그 부모님들도 그렇고 애들도 그렇고 아주 그냥 인생 온 인생 다 결정난 날처럼.
그건 맞습니다. 그래서 저도 항상 그런 얘기 합니다.
예. 음, 음,
예, 그 수능 관련해 가지고도 방송 오프닝 같은데 아, 뭐 수험생 여러분 준비한 만큼 잘 보시고 힘내시고 뭐 이렇게 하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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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저는 항상 제 옆에 있는 애, 뭐 오은종이 됐든 누가 됐든 얘가 나보다 수능 점수 높았는데 얘가 지금 내 수발 듭니다.
음, 음, 음.
인생의 전부가 아닙니다. 수능 점수가.
아, 항상 그 얘기를 하는구만.
항상 그 얘기합니다.
예.
예, 저는 그걸 많이 뼈저리게 느끼고 있거든요.
보나마나 아마 전날 저녁이나 아니면 당일날 아침 되면 그 얘기 분명히 많이 할 거라고. 응?
무슨 얘기요?
그러니까 방금 그 한 얘기.
아, 맞아.
응.
아, 수험생 여러분들 뭐 긴장 푸시고 시험 뭐 잘 보시고 뭐 이런 거.
어.
그거 굉장히 부담스럽거든요.
예. 그러니까 우리 그러지 맙시다.
그렇게 가지 않겠습니다.
예?
자, 수능 몇 점 받았나? 박하윤?
수능요? 제가 실기로 대학을 가가지고
아, 실기로 갔구나.
무슨 실기로 가?
노래.
제가 예체능 <laughs> 노래로 떨어졌고 <laughs> 제가 연기과라서
응. 연기 진짜 못하잖아.
아, 연기.
아, 나는 진짜 우리 광고 한번 찍지 않았습니까?
<laughs> 아, 진짜 못해.
야, 나는 못해 못해 우리 작가보다도 훨씬 못하는데.
아,
<laughs>
아니, 얘가 어떻게 연기로 들어가?
진짜 못해. 그러니까 그 여러분께서 듣는 어색한
그때 잘했어요. <laughs>
어.
그 연기도 한 500번에 걸쳐서 탄생한 최종본입니다.
어허.
그게.
아,
아, 진짜 너무 못해.
와, 얘가 연기로 들어가?
제가 그게 연기예요.
아, 그게 못하는 척.
못하는 척. 네, 나중에 보여드리려고.
알겠습니다.
네.
자, 그러면 다음은 어떤 소식이 있습니까?
<laughs> 수험생들이 이렇게 심각한데 공무원들은 도대체 왜 이러는 걸까요? 먼저 진주시 이야기부터 이 얘기를 해드릴게요. 진주시의 이통장을 비롯한 공무원 등 한 23명이 제주 연수를 다녀왔다고 해요.
음.
근데 연수에 참석했던 이통장 등 모두 19명이 코로나 확진 판정을 받았다고 합니다.
아이고.
또 이뿐만이 아니라 이들과 접촉한 주민들이 잇따라 확진 판정을 받으면서 이 제주 연수 관련 확진자만 모두 59명에 달하고 있대요.
음.
아,
그리고 또 속초에서도 이런 일이 발생했는데 속초시가 태풍과 코로나19 대응으로 지친 직원들의 사기를 높인다면서 견학을 또 제주도로 보냈습니다.
음.
말이 견학이지 관광지 위주 일정으로 사실상 외유성 출장이라는 지적이 나오는데요. 문제는 이들이 정부 방역 지침도 어겼다는 거예요.
요게 핵심이겠죠?
음.
네.
음.
최근 코로나19 확진자가 급증하면서 정부가 공무원 출장은 원칙적으로 금지를 했는데 이들이 이를 무시하고 그냥 제주도로 갔다고 해요. 근데 그분들의 이야기에 따르면은 기존의 숙박과 항공을 예약을 해뒀기 때문에 미루기는 좀 어려웠다 이렇게 말을 했다고 합니다.
음. 아까 얘기한 이 통장은 이장이랑 통장 얘기하는 거지?
네.
그렇죠.
예.
네. 그리고 이제 가장 개념 없는 공무원은 충남 당진으로 갑니다.
충남 당진.
<laughs> 네.
예.
네, 우리 저 청국장님 고향으로 갑니다.
네.
나 대전이야.
아이, 그 범 고향이죠.
범고향.
아이, 참 거. 아, 이럴 때 또 딱 선 그으시고.
<laughs> 알았어, 알았어. 해봐, 뭔데?
네, 청국장님의 고향 쪽에서 커피숍에서 일어난 일이거든요.
응. 잠깐, 근데 진짜 대전은 충남의 맨 동쪽 끝이고 동쪽이 맨 남쪽 끝이고 당진 아니 뭐 나도 받겠어. 충청의 아들이요 나는.
네.
하지만 당진은 충청남도의 맨 서쪽 위야.
아유, 됐다, 됐어. <laughs> 아유, 그냥 우리한테는 그냥 충청이에요, 다.
제일 극과 극이라고. 아니 뭐 그걸 내가 저 뭐 부정하진 않겠습니다만.
아이고, 참 거.
네, 이 커피숍에서 턱스크를 하는 손님에게 이 업주가 좀 마스크 좀 올려달라 이랬는데 화를 굉장히 냈대요.
왜
근데 알고 보니 이 손님이 당진시청 공무원이었다고 합니다.
아이, 공무원이.
네.
아이, 충청. <laughs> 예, 네, 뭐 이렇게 쓸 수도 있지요.
동남
뭐 이렇게 이제 화를 냈다는 거예요.
아
뭐 이거 간섭해요. 아우, 그 더러워요. 이렇게. 우리 저 정영진 씨 고향 공무원이에요.
그렇게까지는 안 했겠지.
아이, 참.
아니
그래가지고요.
괜찮이?
그렇게까지 하셔.
아, 그 했어?
네.
네.
아씨.
막 <laughs> 얼마나 말씀을 하셨냐면 자신이 비염인데 마스크를 착용했다가 숨 막혀서 죽으면 어쩔 거냐.
응. 응.
<laughs> 그리고 나는 강원도에서 왔는데 여기 마스크 지침은 안 따라도 된다.
아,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했대요.
지침을 안 따라도 된다고.
왜 안 따라도 된다고?
강원도에서 왔으니까 충남 지침은 따르지 않겠다. <laughs>
야, 우리가 뭐 미국도 아니고 <laughs>
<laughs> 아, 주별로.
강원도랑 당신인데.
야, 사실은 요즘 공무원들이 이 방역에 가장 열을 올려야 되는 분들인데, 와, 다른 곳도 아니고 충남에서 이런 일이 벌어졌다는 거에 대해서 아, 정말 가슴이 아프네요.
그럼. 아, 이게 어떻게 하기로 했어요, 이 사람?
그래서 논란이 커져서 당진시는 피해 업주에게 당시 상황이 담긴 CCTV를 요청하는 등 해당 공무원들에 대한 조사에 나섰다고 합니다.
예.
아, 이거 참 너무 많은 공무원분들 욕 보이는 겁니다. 이거는.
흐지부지 하는지 안 하는지 다음 주까지 추적하세요.
아, 요거는 추적 보고합니까?
알겠습니다.
추적 보고 해야 돼, 이런 거는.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끝까지 파내겠습니다.
그냥 뭐 조사만 하고 끝나면 이건 용서 안 됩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청국장님이 나설 우리가 요거 해야 되는데 요거 넘어가야 되나 그냥?
나서기 전에. 네.
<laughs> 자신 있으면 하고.
<laughs> 아, 요새 이제 가장 큰 뉴스긴 하잖아요.
예.
예, 추미애 장관이 이제 징계 청구했고 총장 직무 배제 명령 내렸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윤석열 총장이 직무집행 정지 처분 취소 행정소송 냈고 그러고 나서 이제 법무부가 윤 총장 직권남용으로 이제 대검 수사 의뢰했고 뭐 이제 이런 일들은 결국은 뭐 법원에서 가처분 어떻게 결론 내는지 보면 되고 그리고 징계위원회에서 어떤 수요일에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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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고. 예. 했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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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떻게 되는지 보면 됩니다. 그런데 이제 지금 가장 논란이 되고 있는 것은
네, 가장 큰 쟁점은 바로 판사 사찰 의혹인데요.
네,
이에 윤석열 총장이 사찰이 전혀 아니라고 생각하는데 일반인들의 상식적 판단에 맡겨보자라면서 오히려 윤석열 총장 측이 의혹이 된 문건을 직접 공개를 했습니다.
음.
윤석열 총장 변호인이 그 공개했고요.
어.
그리고 또 하나는 법무부가 법사위에 문건을 또 보냈어요.
어. 네?
근데 이거 두 개가 좀 다릅니다. 예, 법무부에서 내놓은 것은 판사들이 25명, 그리고 윤석열 총장 쪽에서 내놓은 것은 사찰 대상의 판사가 30명.
아. 음. 음.
예, 더 많습니다.
아, 윤석열 총장께 더 많아요?
그리고 보면은 법무부 쪽에서는 그 판사를 이렇게 딱 정리해 놓은 거 아니겠습니까?
네. 음. 음.
어떤 한 A 판사인데 검사의 처형이라고 돼 있어요.
음. 음.
그런데 윤석열 총장이 제시한 문건에는 A 검사의 처제라고 돼 있어.
음.
그러니까 요걸 보고 MBC에서는 아마도 이거 계속해서 업데이트가 되는 거 아니겠느냐 그런 분석을 내놓긴 하더라고요.
음. 아.
자, 그럼 어떤 내용이 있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음.
네, 이 문건은 지난 2월에 작성한 것으로 보여지는데 이 문건에는 피고인, 재판부, 소속 법관 지위, 비고란으로 정리가 되어 있는데 이 비고란에 판사들의 출신, 어떤 대학교를 나왔는지, 법원장 경력이나 이런 게 적혀 있고 또 주요 판결, 그리고 가장 중요한 이 세평, 인물평가, 특이사항들이 적혀 있는데 특히 이 세평에 대해 논란이 되고 있는 거 제가 몇 가지 좀 말씀을 해드릴게요.
음.
네.
조국 전 법무장관 사건의 재판장의 세평에는 우리법 연구회 출신이지만 합리적이라는 평가라고 적혀 있고요. 또 정경심 동양대 교수 사건 재판장에 대해서는 주관이 뚜렷하기보다는 언론이나 주변 분위기의 영향을 많이 받는 평이라고 적혀 있었습니다. 또 한 재판장은 연로해 보이는 느낌이고 재판 절차 진행은 시원시원하다. 이런 게 있었고 또 어떤 배석 판사에 대해서는 재판 시 특별한 존재감 없음 이렇게 돼 있다고 합니다.
존재감 없음.
네.
이거 당사자들은 굉장히 기분이 언짢을 것 같은데요.
이거 불쾌할 수 있겠네. 예.
근데 저 궁금한 게 청국장님,
네.
나?
네.
왜?
우리법 연구회 이게 좀 중요해 보이는데 이게 왜 중요할까요?
법관 내에서 좀 아마도 좀 더 진보적인 성향을 가진 이런 분들이 모여서 이제 같이 뭐 법에 대해서도 연구하고 토론한 뭐 이런 그 모임 아닌가?
네, 뭐 그럼 뭐 밥도 먹고 뭐 그러겠죠.
밥도 먹고.
네.
<laughs>
<laughs> 그런데 검찰 쪽에서는 우리법 연구회 사람들은 다 비합리적이라고 생각하고 있나 봐요.
예. 아, 그래?
그러니까 예, 예.
아, 비교적 합리적이다.
하지만 합리적이다 이렇게 나오지 않습니까? 네. 근데 지금 이제 가장 논란이 되고 있는 부분 중에 하나가 물의를 야기시킨 법관 뭐 이렇게 써 있는 물의 야기 법관 이 부분이 계속 나오지 않습니까? 근데 이를 두고 이제 누군가는 이렇게 또 분석을 하고 있더라고요. 사실 이게 그 사법농단 때 검찰에서 이거 조사한 거 아닙니까? 그 문건을 가지고 또 검찰에서 활용을 했다는 건데 사실 사법농단 당시에 잘못했다고 기소를 했습니다. 검찰이 이 건을 갖고.
네.
그런데 지금은 검찰에서 이거는 그냥 일상적 업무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 이건 뭔가 좀 논리적 모순이 아니냐. 뭐 이런 비판의 의견도 있긴 하더군요.
네.
자, 이 부분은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국장님 나설 차례입니다.
네, 청국장님께 묻는다 준비해 왔습니다.
네.
바로 물어볼게요. 이번에는 더쿠에서 댓글만 1,300개가 달린 그런 썰이거든요.
어유.
제가 읽어봐 드릴게요. 친구 생일날 친구 집에서 생일 파티를 하기로 했대요. 근데 생일 선물은 친구가 미리 갖고 싶다던 입생로랑 쿠션 한 9만 원짜리.
아유, 고가입니다.
네, 요거를 샀는데 친구가 빨리 달라 그래서 생일 전주에 미리 줬다고 합니다.
생일 선물은 줬고.
네. 근데 막상 빈손으로 파티에 가려고 하니까 좀 머쓱해서 편의점에 딱 들어갔는데 케이크라고 적혀있던 빵이 있었대요. 그래서 케이크를 하나 샀대요.
아유, 착하네.
그리고 나서 친구와의 대화인데 저와 함께 해주시겠어요?
아, 친구와의 대화 누가 하면 될까요?
자, 우리 최 짜장이 하겠지 뭐.
네.
또 잘 맞으니까.
자, 그러면 갈까요?
네.
제가 친구 누구 역할합니까? 제가 생일?
제가 A씨 할게요.
아, 네.
네. 야, 생일인데 케이크는 먹어야지. 내가 케이크 사왔어.
와, 빡치네. 야, 이 기집애야. 그게 무슨 케이크니? 내가 우습니? 아, 누가 뭐 사오라고 그랬냐고.
아니,
차라리 빈손으로 오지. 저게 무슨 케이크니? 이 기집애, 여우 같은 기집애 저.
아니, 야, 이거 후식으로 먹자고 사온 건데 여기 케이크라고 적혀 있잖아. 진짜 아무 생각 없이 그냥 웃자고 사왔는데 뭐 그렇게 화내.
아, 정말 뚜껑 열리게 하네. 야, 저게 더 사람 우습게 만드는 거야. 기분 더럽게 진짜. 야야, 됐다 됐어. 혼자 있고 싶으니까 저 케이크인지 뭔지 당장 갖고 나가서 최욱이랑 먹어라. 씨. 네가 안 가져가면 저거 갖다 버릴 거야.
아, 끝까지 사연 더럽게 만드네. <laughs>
그래서 A씨는 친구한테 미안하다고 사과를 하고 파티 못하고 나왔대요.
네.
야.
근데 지금 이게 친구가 왜 기분이 이렇게 나빠 할 만한 거냐?
네, 이렇게 제가 센스가 없었던 건지 아니면 친구가 예민했던 건지 이를 두고 사람들이 지금 1,300개의 댓글이 달렸다고 하는데
네. 그리고 이제 마지막에 제가 사간
<laughs> 편의점 케이크.
케이크입니다 하고 올린 게 편의점에서 파는 3,000원짜리 빵에 가깝습니다.
예. 그래. 그냥 빵이야. <laughs> 빵이야, 빵.
<laughs> 예, 빵에 가까워.
이름만 케이크인 거야.
아, 요거를 좀 여러분께 보여드리면 몰입하기가 조금 더 편하실 텐데, 예, 그냥 그 비닐봉다리 안에 들어가 있는 빵입니다.
예. 예. 아.
빵. 네.
일단 나는 이 생일 주인공, 그러니까 생일 맞은 사람, 이 사람이 이렇게까지 분노할 이유가 과연 있을까를 이제 먼저 고민을 해봤어요.
네. 음. 음.
근데 아마도 이 친구 오기 전부터 뭐가 잘 안 풀린 것 같아.
네. 아, 생일 그날이 그럴 수 있다.
예. 그러니까 생일날 뭐 요즘 또 코로나니 뭐니 해서 코로나 핑계 대고 안 오는 애들도 분명히 좀 있고, 예, 흥행 실패하고 선물도 잘 안 되고, 근데 뭐 애써 뭐 차려놓고 어디 빌렸는데 또 안 되니까 좀 열 받은 상황에서
아, 흥행 실패. 아. 아. 아, 꼬여. 아, 약간 좀 뚜껑이 슬슬 열리고 있는데.
요게 이제 터진 건데, 근데 이 사람의 문제는 뭘까 내가 잘 고민해 보니까 생일자 말고 그 선물 준 애를 내가 좀 봤어요.
생일자요? 네. 아, 선물 주네.
그러니까 이 사람은 뭐에 제일 큰 문제가 있냐? 아주 임기응변으로 사는 애야. 임기응변.
왜죠?
왜냐면 먼저 내가 뭘 봤냐면 이 제목을 보니까 이게 케이크 사갔다가 욕먹은 썰이라고 돼 있거든요.
네.
이게 이런 임기응변하는 애가 아니면 정말 솔직하고 이런 애면 빵봉지 잘못 사갔다가 욕먹은 썰 이렇게 갔어야 되는데 <laughs> 이것마저도 케이크 사갔다가 욕먹은 썰 하는 거 보면 그러니까 상황에서 벗어나는 것만 아주 굉장히 습관해야 되는 친구라는 거예요.
음. 어.
그래서 이날도 내가 보니까 늦었어.
음. 음.
생일 모임에 늦은 거예요. 그래서 언제 와? 이렇게 이제 생일자한테 왔죠, 문자가. 그랬더니 이 친구는 지금 케이크 좀 하나 사가느라고 조금 늦어 이렇게 된 거야.
<laughs>
케이크 나간다고 늦는다고 해놓고 요건 이제 빼먹었지 사연에는.
아, 그러면은 이럴 수는 있겠다. 형이 거기 덧붙이자면 어떤 친구가 나 케이크 사갈게.
예.
아니야, 친구가 사오기로 했어.
누가 사온대. <laughs> 그렇지.
<laughs>
그래갖고 그래 예리해?
그럴 수 있겠다. 아, 예리해. 예리해.
늦는다고 해서 얘가 그래.
<laughs>
근데 얘는 이제 그런 그 임기응변만 능한 애라 자기가 늦은 건데 그냥 편의점 빨리 가갖고 케이크 하나 사오면서 케이크 산다 문자를 보낸 거지.
<laughs>
이래서 이 상황이 지금 터진 거다.
그럴 수 있겠네.
나는 그렇게 분석합니다.
아, 실제로 친구가 사온다고 했는데, 아, 사올 필요 없어.
네.
아, 케이크 큰 거 하나 들어온다.
그런데 빵 봉지 하나 야이씨 열리지.
빵 봉지 하나. 와, 이거 뚜껑 열리지. 아, 이거 예리하네.
괜찮아?
아, 요거 예리했어.
아, 좋습니다.
아, 깔끔하네. 근데 이 건을 두고, 시간이 없어서 짧게 말씀드리.
우리가 <laughs> 네.
이 건을 두고 우리 박하윤 씨랑, 아, 또 우리가 들어가네.
음.
아, 죄송합니다. 박하윤 씨랑 우리 작가 분이랑 서로 이제 얘기하는 걸 들었어요.
음. 음. 음.
근데 이런 상황이면 열 받아요?
아, 열 받냐 안 받냐?
하윤 씨는 열 받아요? 막 이렇게 막 물어보더라고요, 서로.
음. 음.
그런데 둘이 공통된 점이 진짜 이거는 좀 궁금해.
음. 음.
남자친구가 만약에 이렇게 했으면 이거 뚜껑 다 날아간답니다.
음.
<laughs> 남자친구야. 뚜껑 그냥 다 날아간대.
아, 날라가?
남자친구가 하면. 근데 동성 친구가 하면 뭐 이건 아무렇지도 않을 것 같은데.
응. 아무렇지도 않아?
네, 둘이서 그렇게 얘기하고 있더라고요. 어때요?
왜 그래?
맞아요.
이유를 좀 알고 싶어요.
음.
남자친구는
음.
남자친구가 더 소중하잖아요.
더 소중하죠.
네.
음.
근데 남자친구는 사랑을 그거밖에 못 쓰나?
뭔 소리야?
<laughs> 아니,
<laughs>
나를
케이크를 사줄 수도 있는데,
어.
사랑한다면 더 큰 걸 해올 수도 있는데,
예.
음.
아니, 케이크 뭐 크진 않잖아요.
음.
막 2만 원이면 살 수 있는데 이거를 못 사주나?
음.
그러니까 사랑의 크기를 케이크의 크기로 이게 내가 확인 받는군요.
예.
음.
확인받진 않지만 사랑하는 사람이면 더 사주고 싶잖아요. 저는 남자친구한테 더 사주고 싶거든요.
아니 나 그건 그냥 아마 그냥 피상적으로 생각하는 걸 거고 내가 보기엔 같은 여자친구, 같은 동성 친구는 각각의 그렇지, 기대도 없고 이제 각각을 개별 한 명의 사람으로만 서로 인식하는 거예요.
기대가 없겠지.
근데 남자친구는 나의 일종의 일부야.
소유물? 아, 소유로 가는구나.
예.
소유로.
그래서 여기가 뭔가를 나한테 잘못하면 훨씬 더 자존심이 상하고 이런 게 좀 있는 것 같아. 예, 내가 누구한테 또 보여줘야 되는 이런 것들이 있으니까 내 여자친구가 좀 못나도 예를 들면 키 작거나 아니면 뭐 엄청 하여튼 못났어도 별로 그건 부끄러울 게 없잖아요.
키 작은 게 못남의 대명사냐? 이거 말을 그렇게 하냐? 아니, 아까 충청 당진 사람이랑 아, 진짜 너무 인성이 비슷하네. 아니 뭐 못난 걸 표현할 때 키 작은 걸로 그렇게 하는 거야?
아니 요즘 가만있어 봐. 아, 내 옆에 최욱 있는 걸 내가 잠깐 깜빡했네. 미안합니다.
아, 물론 뭐 나는 남자 치고는 작은 편은 아닌데. <laughs> 야, 말을 함부로 하시네.
아니 그래도 이제 여자분들이 보통 이제 자기보다 키 작은 남자를 잘 안 사귀려고 하는 일부 뭐 그런 분들이 많은 이유 중에 하나도 역시 마찬가지로 얘는 어떻더라도 내 자존심을 상하게 하지 않아. 근데 내 일부의 소유인 이 남자친구 같은 경우는 나의 뭔가 일부이기 때문에 이 친구가 예를 들면 키 작으면 그 내 자존심이 상한다는 거예요. 예, 그런 면이 난 있다고 봅니다.
저는 안 상해요.
아, 안 상해요?
네.
나 또 오늘 케이크 사러 여기까지 함께 하겠습니다. <laughs> 자, 오늘은 시간이 좀 많이 지났네요. 네, 급하게 좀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박하윤 기자였습니다. 대단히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